안녕하세요. 조지아텍 재료공학과에서 근무하는 장승순입니다. 지난 동영상에서는 포스트닥 지도 교수님을 어떻게 찾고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본다면 자신이 박사과정 가운데에서 연구를 했던 주제의 그 동일한 토픽이라든가 또는 관련된 토픽에서 연구하시는 그 교수님들의 그 논문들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렸었고요. 또 연구비가 풍부한 교수님들, 왕성한 연구를 통해서 연구비가 풍부한 교수님들을 찾는 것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또 교수님의 성품도 굉장히 중요해서 인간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도록 교수님의 성품도 고려하면 어떨까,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우리가 포스트닥 지도 교수님을 신중하게 고르는 만큼 또 교수님들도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신중하게 선택하게 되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뽑고 싶은, 함께 일하고 싶은 연구원이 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잘 다듬고 또 이제 좋은 연구로서 자기 업적을 잘 관리하는 면이 필요하다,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. 오늘 동영상을 통해서는 포스트닥 시작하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포스닥을 어떻게 이제 시작하는지 관련된 내용이 될 텐데요. 근데 오늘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또 제가 이렇게 동영상 시리즈를 통해서 유튜브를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서 또 잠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물론 1차적으로는 한국에서 박사학위를 하고 미국 공대에서 교수직을 하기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부족하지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1차적인 이유가 되겠고요. 그 이유 외에 다른 또 이유를 또 말씀드려본다면 제가 또 이렇게 꿈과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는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 많은 젊은 분들과 또 나누고 싶은 것이 있어서 이기 때문인데요. 그 주어진 환경과 여건에, 그 주어진 환경과 여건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만든 것이 아니고 기존의 기성세대 또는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여건과 환경에 의해서 작동되는 그 사회 안에 그 안에서 매몰되고 얽매이고 한계 지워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중한 삶을 이렇게 열어가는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젊은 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교수직에 대해서 이 정보를 드리는 것은 제가 걸어온 길이 교직, 이공계, 특별히 미국 대학의 그 공대에서의 교직을 하는 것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제 실제적인 사례를 이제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그것이 반드시 뭐 교수에 국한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폭넓은 주제를 가지고 내용을 가지고 조금 더 진솔한 솔직한 대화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드리려는 말씀을 이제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이제 포스트닥 시작하기. 지난 동영상에서 포스트닥 지도교수님을 찾고 선택하고 연구실을 이제 찾고 선택한다는 이야기죠. 그 이후에 이제 포스트닥으로 이제 일을 하게 돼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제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할 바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은 포스트닥이 무엇인지를 좀 생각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. 포스트닥은 박사학위를 가지고 박사학위 과정을 졸업을 한 박사학위 소지자죠. 그러니까 학생이 아닙니다. 그래서 박사학위 과정에 있는 대학원생의 신분에서는 그 자기가 하고 있는 연구 주제에 대해서 연구를 하지만 그러나 학생 신분으로서 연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전반적인 모든 과정이 배움의 과정이다, 트레이닝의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포스트닥은 일단 학위 소지자로서 좀 프로페셔널한 scientist로서의 연구를 이제 수행하게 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박사학위 소지자는 그 학위 소지자로서의 그 책임을 지는 그런 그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자기 자신의 분야에 대해서 너무 쉽게 모른다, 잘 모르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좀 곤란한 상황이죠. 왜냐하면 전문가인데 그렇게 쉽게 모른다라고 이제 말하기란 조금 민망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최소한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자기가 정답은 완벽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어떤 주어진 그 질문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어떤 식으로 접근해서 연구를 이제 해볼 수 있겠다, 뭐 이런 식의 계획과 그 방향에 대해서 이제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이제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것을 가지고 지도 교수님과 이제 discussion을 하게 되겠죠. 그러나 물론 여전히 정규직이 아닌 퍼머넌트 포지션이 아닌 그런 그 준비 단계의 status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연구를 통해서 배우는 입장이라는 것은 뭐 여전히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퍼머넌트 포지션과 그 학생의 그 중간적인 상태라고 일단 규정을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포스닥으로서의 자신의 연구를 수행함에 있어서 그 잘 모르는 상황에 대해서는, 잘 모르는 사항에 대해서는 그 지도 교수님이나 주변에 있는 연구원분들과 토론을 통해서 또 질문을 할 수 있는 그 유연함이 또 어느 정도는 또 허용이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제 특별히 fresh PhD로서 포스닥을 시작하는 경우에 또는 뭐 한국에서 포스닥 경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미국으로 이제 포스닥 두 번째 포스닥을 하기 위해서 이제 옮기는 상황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될 텐데, 지도 교수님께서는 속히 이 프로젝트가, 이 연구, 이 리서치 프로젝트가 본궤도에 오르기를 이제 바라고 있는 상황일 것이고요. 이런 상황에서 포스닥을 시작하는 그 나의 입장은 조금이라도 그 교수님이 원하는 바, 그리고 이 연구가 가지고 있는 그 방향을 빨리 catch up을 해서 연구를 그 본궤도에 이제 올리는 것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그 active한 discussion을 통해서 내가 그것에 대해 이 연구가 성취해야 될 목표에 대해서 숙지하게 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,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바를 열심히 묻는 것은 좀 이해될 수 있는 소지가 많은 것이죠. 그러니까 포스닥을 시작하는 상황에서는 그 연구하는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많이 질문하시고, 그리고 많이 그 context와 그 목표에 대해서 파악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프로젝트의 뭐 목표나 연구실 내에서의 뭐 동료들과의 협조 등 여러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한두 달 내로 catch up을 해서 연구가 본궤도로 오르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은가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것이 계속 느려져서 뭐 서너 달이 되고 뭐 그런 가운데에서도 본궤도에 오르지 못한다면 이제 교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 이상 걸리지 않도록 심기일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 물론 뭐 이것을 생각할 때 연구가 본궤도에 오르지 못하고 있어서 막 초조한 마음 이런 것이 들 수 있는 단계가 또 있을 텐데, 뭐 그것도 역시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기 때문에 그 전임자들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애먹는, 그래서 굉장히 쉽게 그 progress가 나오지 않는 상황 같은 것이 뭐 있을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뭐 너무 뭐 한두 달, 뭐 서너 달 이런 것에 너무 뭐 이렇게 집착하실 필요는 없고, 다만 최선을 다해서 연구가 본궤도로 오르도록 하는 것이 그 이후에 그 모든 것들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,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또 생각을 또 신중하게 하시기를 이제 부탁을 드립니다. 자, 이제 포스닥을 하시면서 이제 교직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지금 이 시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물론 이미 본인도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이제 많은 생각이 있을 줄로 압니다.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이 포스닥이시라면 또는 막 PhD를 받으신 분이라면 그동안 박사과정을 마치기 위해서, 졸업을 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이제 하셨을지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. 많은 수고를 하셨는데요. 이제 또 포스닥을 통해서 이제 교직을 이제 찾고, 그리고 교수가 된 이후에도 tenure를 받기 위해서 많은 또 노력을 할 일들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마라톤이 시작되었구나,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누군가는 뭐 영혼을 불태운다고도 하고, 또 뭐 다른 어떤 분은 또 영혼을 뭐 갈아넣는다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쓸 정도로 굉장히 연구를 하고 또 이제 그것을 또 논문의 형태로 또 출판을 하고, 또 학교에 가서 발표를 하고, 또 새로운 연구를 하고, 이런 모든 것들은 정말로 너무나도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데, 그렇지만 우리가 과학을 좋아해서 이 길을 들어섰으니 만큼 이제 계속 노력을 경주하는 그 가운데에서 힘내시라고 응원을 하고 싶어요. 물론 우리가 과학을 좋아해서 이 길을 들어섰지만 좋아하는 만큼만 해서는 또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도달하기가 어렵지요. 그러니 우리가 좋아해서 시작한 과학을 좋아하는 이상으로 하다 보면 많이 힘들고 지치는 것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제 힘내라고 이제 응원을 드리는 것이고요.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주변에 많은 동료들이 있고, 또 여러분들을 이해하는 또 그런 선배 과학자들, 선배 교수님들, 선배 연구자들이 또 있으니만큼 또 서로 간에 많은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그리고 격려와 또한 실질적인 조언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네, 오늘은 또 이 정도에서 동영상을 마무리하고요. 다음 동영상에서는 그 포스닥으로서 수행하게 되는 그 프로젝트, 그 연구 과제라고 하죠. 그 리서치 프로젝트는 또 어떤 것이 있고 어떻게 우리가 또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다음 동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